네, 안녕하세요. 사회탐구를 가르치고 있는 이동찬 강사입니다. 오늘 시간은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기후 두 가지를 배웠을 겁니다. 그 기후 두 가지 이후에 이제 나머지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의 주제는 이제 냉대 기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이번 시간도요, 이제 우리 학생 제자들도 같이 조금 이렇게 티키타카 하면서 재밌게 수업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 냉대 기후를 먼저 알아볼까 합니다. 자, 냉대 기후에서 우리가 기억을 해줘야 될 건요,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생각할 때 이 냉대 기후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뭘까요? 우리 앞에 있는 친구 한번 물어볼까? 냉대 기후가 북극과 남극이 떠오르니? 아니면은 북극과 남극 같진 않고 좀 추운 지방이라고 생각이 되니?
조금 추운 지방이요.
네, 여러분 맞습니다. 냉대 기후 하면은 우리 많은 학생들이 북극, 남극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강해요. 하지만 냉대 기후는 생각보다 그렇게 춥지 않은 것이에요. 대표적인 냉대 기후가 우리 한반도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의 북한 지역 있죠. 북한 지역이나 아니면 북한 위쪽에 있는 만주 지방이 대표적인 냉대 기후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냉대 기후는 한대 기후랑 비교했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선생님은 여기에다가 냉대 기후라고 쓸 거고요. 여기에 한대 기후라고 쓸 거예요. 한대 기후가 더 추울까? 냉대 기후가 더 추울까? 한대 기후가 더 춥다고 했죠? 이 부등호의 의미는 기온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부등호가 높은 이 한대 기후가 훨씬 더 춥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알겠죠? 자, 두 번째 특징을 가볼게요. 이 냉대 기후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혹시 우리 옆에 있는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게. 그럼 마블 시리즈에서 디 엔드게임이라는 그 시리즈 봤어? 거기 오프닝 장면에 타노스가 은퇴해가지고 호수 속에 통나무집에서 막 도끼로 막 나무 베고 있는 그 장면 알고 있어? 이 풍경을 생각해봐. 호수가 펼쳐져 있고 나무가 울창한 숲 속에 있어요. 거기에 통나무 한 채가 있는 거야. 어때요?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어요? 이런 기후가, 이런 지역이 대표적으로 냉대기후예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냉대 기후는 나무가 굉장히 많을까 적을까? 정말 정말 많습니다. 자, 한마디로 냉대 기후 지역은요, 나무가 정말 많이 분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나무가 많이 분포되어 있는 지역을 가리켜서 우리는 이렇게 부르기로 했습니다. 일명 타이가지대라고도 합니다. 이 타이가지대라는 건 결국 나무가 많이 분포하는 지역이라는 거. 여기까지 이해했습니까, 우리 친구들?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이제 상위권 학생을 위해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냉대 기후는 굉장히 추운 지역이잖아. 물론 한대 기후보다는 덜 춥지만 이렇게 추운 지역에서는 나무가 자랄 때 야자수가 자랄까? 추운 지역에서도 잘 자라는 이 나무가 잘 자랄까? 그 이 나무가 뭘까요? 어, 뭐라고요? 침엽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이야, 대단한데요?
침엽수라고 얘기한 거는 일단 정답은 맞는데 나무의 종류를 좀 얘기해보자. 이 나무는 대한민국에서도 굉장히 잘 자라는 나무예요. 뾰족한 모양의 잎사귀를 가진 나무, 소나무가 되겠죠. 유작생 정답이 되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쌤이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냉대기후 같은 경우는요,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자라는데요. 대표적으로 소나무 따위가 정말 많이 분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나무를 자세히 보면은 혹시 이렇게 생긴 거 알고 있니? 어때요? 잎사귀의 모양이 굉장히 광활한 모양이에요? 아니면 뾰족뾰족 침 같아요? 침같이 생겼죠. 우린 이런 수림의 형태를 좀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냐면 무슨 엽수림? 침엽수림이라고 해요. 수림은 일종의 나무가 많은 지대를 의미하고 침은 뾰족하다의 의미, 엽은 낙엽의 뜻이에요. 아, 이파리의 모양이 굉장히 뾰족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침엽수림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가볼게요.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알아줘야 될 건 이 냉대기후의 대표적인 주거 형태예요. 냉대기후의 주거 형태는 흙집. 맞습니까? 이상하죠? 어, 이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애들아. 무슨 조기후였어? 건조기후였잖아. 그러면 흙벽돌집일까? 아니죠. 그것 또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건조기후였지. 그러면 냉대기후에 어울리는 주거 형태는 뭘까? 나는 이미 엔드게임에서 힌트를 줬다고 생각해. 어, 거리에 널린 게 통나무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이용해서 주거를 만들었을 거 아니야. 무슨 나무집? 통나무집이 대표적인 주거 형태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어때요? 오늘 이 지금 냉대기후까지의 대표적인 특징들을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엔 이어서 지구상에서 가장 추운 기후, 한대 기후에 대해서 좀 알아볼 생각이에요. 지금까지 시청해주느라 감사합니다.